주실게.
맛 어떠세요? 네. 탕수육 진짜 맛있네요. 찹쌀탕수육인가 봐요. 맞죠? 아니에요? 아닌데 찹쌀 같은데? 하얀 색깔이잖아요.
탕수육이 이거보다 더 쫀득해요.
민주 왜 이렇게 말씀이 없으세요?
먹을 때 조용해요.
<laughs> 맛있을 것 같아요. 비주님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?
결혼 안 했다니까요. 왜요?
모르시겠어요?
아니, 자꾸 제가 이거 맛있냐고 물어보는데 대답도 잘 안 해주시고.
신디님하고는 데이트 못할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하시네요, 진짜.
그래서 여자친구들이 떠났어. 먹을 때 오빠 눈빛이 변한대요.
맛있죠? 저도 쟁반짜장 좋아해요.
해산물도 많이 들어가 있고.
벌써 다 쓰셨네요?
아, 근데 여기는 특이한 게, 희한한 게, 여기는 콜라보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여기 떡이 들어가 있어요. 다 먹었다.
벌써 다 드셨어요.
양이 꽤 많았는데 금방 먹겠다.
그거 1인분이에요.
네. 빵 맛있죠?
전 탕수육이 너무 맛있어요.
탕수육 맛있다고요?
네.
보통 이렇게 안 드시죠?
네.
짜장면 하나에 뭐 탕수육 조금 이렇게 드시나요?
네.
혹시 배불러요?
저요?
네.
아니요, 아직 멀었죠.
아니, 멀었죠. 좀. 짜장면 세 그릇 추가해주세요.
네?
짜장면 세 그릇 추가해주세요.
안 돼요.
여자분들이 실제로 저 이렇게 먹는 거 보면 기겁하고 도망가죠.
아니에요.
힐끔힐끔 중간에 보시던데. <laughs>
아니에요.
음.
너무 사랑스럽다.